서우강아지 망망 이번에는 탕탕특공대를 해볼게요. 자, 해보자. 너무 쉬워요. 1단계. 자, 샷건으로 깹니다. 아, 샷건, 샷건, 샷건. 로켓 발사기. 방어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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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, 보, 안 되네. 왜 이렇게 늦어, 이거. 번개 발사기. 아이, 진짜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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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오, 다행이다. 오, 잠깐, 잠깐, 잠깐만. 오, 바로 먹지요. 이제 안 통해요. 시작건. 벽돌. 뽀, 뽀, 뽀. 자, 일단 빨리 하자. 오, 근데 저 원거리는 조금 되면 그냥 없어져요. 알겠죠? 안 따라와요, 쟤. 그냥. 승자, 오케이. 일단, 오, 지왕폭만 나오겠군. 아니네? 하, 빨리 해야 안 돼. 오, 방어막. 자, 가보자. 보자. 게일랑 엄청 많이 온 거 보니까 좀비가 슬슬 올 때가 됐는데, 좀비랑 약속하기로 했는데, 좀비가 꼭 열려. 좀비가 꼭 올 텐데. 보, 발사, 발사. 오, 좀비가 몰려온다. 좀비가 몰려온다. 맞네, 슬슬. 뿌, 뿌. 이거 안 돼. 뭐. 왜 안 되지? 잠깐, 잠깐. 시작건. 시작건. 오, 저속, 나이스. 일단, 경험치 많이 먹고, 시작건, 번개 발사기. 지원품 먹었나? 안 먹었네, 아직? 뿌.
저기, 보, 보. 자, 경험치 먹고. 오, 외골과 가면 또 먹어야긴 한데. 좀 이따가 먹으면 되지. 스킬 다 찍고 먹자요. 잠깐, 잠깐. 잠깐. 아직도 스킬만 있어? 자, 보자. 고기. 오, 자석. 자석. 별로 안 좋네. 오, 오, 뭐야. 잠깐 안 때렸는데요, 지금. 근데 왜 죽어? 좀비는 그거 아세요? 좀 이따가, 햇빛에 대면 죽거든요. 오, 이거. 오, 오케이. 오, 오, 보자, 보자. 아, 왜 자꾸 경험치, 아니, 좀비들만 많이 와. 아, 진짜. 이것 때문에. 진짜 정신 못 차리네. 오, 이거 자석 이제 한 개 뭐, 이제 지망풍 한 개예요? 아, 시작을 맞아야 정신 차려? 뚝배기. 뚝배기. 뭐라지? 외골격 가봐야겠다. 이것도 중요하거든요, 외골격 가방. 그게 서비스와 이걸 그게 나오게 해주거든요. 엄청 좋죠. 서비스가 엄청 좋거든요. 게트링도 막 좋긴 하지. 자, 영역대? 해보자. 영역대가, 좋긴 좋지. 자, 해볼까나? 자, 광고는 안 나오겠지. 내 생일 시간 5월이네. 아까 전 시간 4, 2, 7, 4시, 아니, 4월 27일이 저 생일이거든요. 보자. 아, 이거 쉽네. 이거. 근데 이거 너무 쉬워요. 이상하죠? 이상하게 너무 쉬워요. 보스 습격? 보스 습격은 너무 약해요. 보스야, 왜 이렇게 약하니? 강한 게? 강한 게 아니야, 약한 게. 강한 게가 아니야, 약한 게.
에이, 딴 타석. 진짜. 아, 이거, 인젠스쿨 해주고, 인젠스쿨 했거든요. 아, 진짜, 이제 얘네들이 방어막까지 들어올거든요. 뽁 했는데, 뽀! 일단, 뚝! 수호자가 제일 좋아. 수호자도 좋거든요. 방어막도 좋고 그렇긴 한데. 그거, 부메랑 막내증 그거 나온 거 해야 돼. 보라색 그 부메랑. 뭐였지? D 뭐였지? 뭐였지? 모르겠다. 일단 나 그건 좀 부메랑 못 찍었다. 잠깐, 잠깐. 잠깐만, 좀 이따 좀비 몰려온, 하면 나 죽을 수도 있거든요? 그건 안 죽어요. 포탄. 오, 네. 아, 됐었는데. 오, 이제, 고 좀비가 몰려온다 뜻이에요, 그러면. 하, 진짜. 그게 나왔는데 자석. 자석, 자석, 자석 나와. 아, 저거 벌도 죽여주긴 하지. 공격력 10% 더 세졌어요. 아, 공격력 10%? 저 정도? 그러면 좀 세진데. 10%? 하, 이제 슬슬 모여온다. 이제 슬슬 모여올 거예요. 아, 기대돼. 야, 뭐가 이렇게 기대돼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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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알겠다. 아, 이걸 찍어야 호피는 화살이 나오네. 아, 외골격 있으니까 이제 나올 거, 오, 저, 나이스. 나이스, 벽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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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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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. 오, 스비스. 나이스. 오, 아, 진짜. 아, 이제 한 개만 더 찍으면 되는데. 스비스. 잠깐, 잠깐. 지원품. 오케이.
보, 보. 이렇게 발사기 추가! 나이스! 상어 미사일만 나오면 돼. 오, 조금 달았어요, 피. 오, 아, 또 달았다. 벽돌. 아, 총알 맞자. 오, 이제 많이 와요. 봐봐. 요, 달팽이 보스까지 나오기자. 이제 막 돌아다녀도 돼요. 오! 잠깐. 개트닝! 개트닝! 잠깐. 준비. <gasps> 개트닝. 야, 돌아! 이거지, 개트닝! 개트닝! 개트닝이 핵사기지! 야, 개사기. 와, 개사기다, 개사기. 우와! 이거 뭐야? 우와, 개트닝! <laughs> 이거지, 이거! <laughs> 이거! 어? 앞에 아무도 없는데? 내 앞에? 내 앞에 아무도 없어. 이건 개트닝 붕입니다. 이거 앞에 아무도 없어요. 아니, 저기만 저가 쏘는 데는 아무도 없거든요? 응? 쏘는 데가 아무 데도 없어. <laughs> 야, 뭐해? 너희들 그냥 다 죽고 싶니? <laughs> 야, 이 개트닝이는 그냥 안 된다. 너희들 순순히 그냥 죽는 게 좋을 거야. 응? 에너지 큐브. 잠깐, 지원품. 다 채웠잖아. 어떡해. 아, 나 이거 방어막 필요 없네. 그러면. 언젠가 필요할 수도 있어. 개트닝! 와, 난 이거 처음인데. 나 엄청 처음이야. 이거 개트닝. 나 개트닝 거의 핵사기예요. 개트닝. 그냥 가만히 있으면 여기 앞에 아무도 안 와. 둥글게 둥글게, 아니, 돌러. 도는 별로 안 와요. 맞죠? 많이 안 와, 그러면. 이거 그냥 바로 끝나야겠네. <laughs> 바로 끝나고. 야, 이, 뭐야? 엥?
<laughs> 뭐야? 야, 잠깐, 잠깐. 야, 너희들 왜 이렇게 약해? 쟤네들 원래 세거든요? 근데 왜 이렇게 약해요? 이건 개트니 뿐입니다. 개트니 이렇게 핵사기야. 그냥 순간 30% 더 세졌고요. 오, 개트니 핵사기다! 맘대로 안 찍어도 그냥 나오네. 에이, 이것들이 이제 나한테 까불지 마라. 개트닝 나왔다, 넌. 또도돈, 또도돈, 던던, 떠돈. 이제 까불지 마. 너희들 뭐해? 그냥 까불다가 그냥 다 죽는데요? <laughs> 이거 그냥 애들이 다 죽는다. 오케이, 자서. 야, 이제 시작이야. 넌 일단 죽구나. 오, 야, 자서 맞네. 가만히 있어도 되겠는데? 닌자 이스쿨. 앞에 그냥 아무도 안 오는데? 그냥 다 죽는데? 그냥 돌면 다 죽고, 맞죠? 아이, 그냥 돌면 다 죽어? 아니네? 아닌 건가? 잠깐, 왜 이렇게 화면이 안 뜨고? 잠깐. 잠깐. 아, 진짜. 아이고, 이것들, 이제 속이 시원하다. 야! 나는 이제 속이 시원하다고! 이거 그냥, 보스 그냥 끝나겠노, 바로? 이거 그냥 보스 바로 끝나겠다. 야, 보스야, 이제 나한테는 안 돼. 보스야, 그냥 바로 죽자. 야, 바로 죽겠다, 마치고. 그냥 바로 죽죠? 어쩔, 저쩔? 하하, 나 이제 왕이다. 아하하. 그냥 아무도 안 오지, 여기? 여기 오는데 그냥 다 죽죠? 오. 야, 에이, 우와, 호피냐 화살도 엄청 강하거든요. 만만치 않게. 오, 잠깐, 잠깐, 잠깐. 에너지 큐브? 뭐가 제일 더 좋은지 한번 해보자고. 잠깐. 이거 들어온데 그냥 여기서 움직인데? 야. 아, 이 에너지 큐브가 더 좋은 건가? 또, 아. 상어미사일만 나오면, 우와. 오, 에너지 큐브가 더 좋네. 야, 이거 뭐야? 이제 시작이야! 이제 시작이에요. 나 돌아! 이때 사용한 거지, 이건. 오, 이때 사용한 거야, 이거? 저가 그냥 자석이도 다 빨아들인데, 경치? 와, 다 빨아들인, 다 빨아. 야, 잠깐, 고기도 나왔네. 고기도 좀 주세요. 고기. 그런데 왜 자꾸 애들이 안 온, 많이 온 거냐? 에이, 햄 한 개. 잠깐. <laughs> 잠깐만. 게트님 너무 핵사기 아닌가? 야, 이거 너무 핵사기다. 이거 봐봐. 이거 너무 핵사기잖아. 이거 누가 이게? 으? 누가 이기냐, 이걸. 아무도 못 이겨. 게트닝. 야, 게트닝 핵사기야. 아무도 가진 사람 한 명은 있어. 범서팀이면 막 밍모도 있을걸요? 탕탕특공대 하는 어린이들은 다 오났고, 연음들 다 얻을 수, 탕탕특공대 하는 연음들은 다 얻을 수도 있어요. 와, 일단 지금 빨리 구독해놔요. 알겠죠? 네? 이거 아무도 안 보죠? 어? 다 알아요, 저. 이거 제가 한지 오래 안 됐어요. 유튜브 한지. 아, 보스야. 왜 안 나오고 그냥 가만, 아니, 안 나오고 그냥 나한테 안 죽고 싶어서 안 나오니?
응? 그래? 오케이. 내가 이거 보스 때문에 너무 웃겠거든요, 예전에. 근데 이거 스미스가 줄까봐 제가 이거 가져갔거든요. 그런데 너무 사기라서 이거 가져간 날이 이거 깼어요. 아니, 화면이 왜 이렇게 어둡냐? 화면이 어둡지? 잠깐만. 맞는데? 이상한데? 야, 이제 나오냐, 너? 야, 이제 나왔니? 감철, 골렘. 감철, 골렘. 챕터1 너무 쉽게 클리어.